여러분 신나세요?
네, 여러분 저희가 지마켓 스테이지 6에서 함께하고 있는데
네. 스테이지 6, 스테이지 6.
와, 스테이지 6.
예.
스테이지 6에서 함께하고 있는데 즐거우신가요?
야, 예.
소리 질러! 아, 예.
뭐 이렇게.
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
네. 네.
네, 맞아요.
그리고 오늘 지마켓 스테이지 6잖아요.
그렇습니다.
저희도 지마켓을 정말 애용하고 있는데 혹시 멤버 중에 지마켓 최근에 사신, 찬 씨.
굉장히 애용하고 있죠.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한번 정산을 하고 책상을 샀거든요. 근데 그 책상을 지마켓에서 구입했고요.
아. <laughs>
최근에 제가 침대에다가 조그마한 TV를 달아놨는데 그 TV 또한 지마켓에서 구매했습니다.
네.
아, 지마켓 굉장히 유명하구나.
네, 확실하죠?
확실한가요? 아이디가 뭐예요?
네, 여기까지.
비밀번호 뭐예요, 비밀번호?
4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
네, 지마켓 굉장히 좋아요. 저희 어머니도 굉장히 애용하고 계시고요.
마일리지 얼마나 쌓였어요?
지금 제가 아까 검색해보니까 마일리지가 한 10,000 정도 쌓여 있었는데 이게 원래 많았는데 어머니께서 쓰신 것 같아요. 제가 같이 쓰거든요, 아이디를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백현 씨도 사용 이용하세요?
네? 지마켓이요?
아니, 혹시 다른 데 이용하시는 거 아니죠?
아, 네, 저는 애용가예요.
<laughs>
지마켓 너무 많이 사용해서 쫄지나고 그만 사용하라고.
맞아요. <laughs>
네, 저희 엑소도 이렇게 지마켓 정말 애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2013년 지마켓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또 2014년도 지마켓 또 저희 엑소 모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, 앞으로도 쭉 지마켓 엑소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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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이제 저희 2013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인데
네. 마마. 아니에요? 마마 아니에요?
마마인가요?
네, 마마로 정말 저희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죠.
마마.
네.
한씨? 다음 곡 뭐예요? 으르렁입니다.